얼마 전 예, 대치동 중학교 시험이 끝났습니다. 중학교는 구십 점 이상 받으면 A를 주는 것이고, 또 어릴 때부터 워낙 각종 학원에서 어, 공부하고 몇 학년을 뭐 선행했다, 뭐 영어를 끝냈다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그러면 정말 많은 아이들이 올 A를 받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 학원에서 수학을 선행했다고 또 모 학원에서 영어를 원어민처럼 한다고 해서 중학교 시험에서 구십 점 이상을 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거는 다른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뿌리는 같지만 피는 꽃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오 강에서는 중학교 평가와 대치동 수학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사실 이 평가라는 거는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어, 타인에게서 평가를 받을 때는 평가 기준, 평가 항목에 대해서 예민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그런 거 잘 모르시고 그냥 우리 애가 몇 년 선행했어요, 몇 회 독했어요 이런 거에 포인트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거는 모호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초등 때 아, 열심히 선행을 달려도 중학교 수행이나 중학교 지필은 별개다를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아, 왜, 왜 대치동 중학교에 수학을 공부해야 될까라고 한다면 이게 아, 바로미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치동도 중학교가 정말 많습니다. 강남구가 서초구에 비해서 중학교도 많고 고등학교도 많거든요. 학생 수에 비해서 훨씬 많습니다. 자, 그거는 중학교끼리 상당하게 경쟁을 하고 또 그들 나름대로 예, 계급이 있습니다. 아, 그랬을 때 제일 좋은 중학교 몇 개 학교의 수학 시험지를 보면 아, 대한민국에서 상위권 아이들이 푸는 문제는 이 정도라구나 여러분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 사는 지역의 중학교 시험지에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중등반 클래스에 제공하는 아, 대치동, 뭐 대청중, 숙명여중, 휘문중, 단대부중, 대명중, 네, 진선여중, 네, 이 학교들의 수학시험지의 실제, 그리고, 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분석, 그리고 관련된 교재들을 추천해 드리니까 샤론코치 중등반 클래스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